해군기지 몰아내요. 평화의 섬 만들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내. 주민 동의 없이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온갖 위법 편법 탈법 불법 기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돈이 없는 사람도 다 함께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로운 제주도를 원한다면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내. 주민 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온갖 위법 편법 탈법 불법 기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돈이 없는 사람도 다 함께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로운 제주도를 원한다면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아름다운 강정마을 사랑하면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해군기지 반대하면 더욱 크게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강정마을 파괴 해군 꼴도 보기 싫어요. 제주 바닥 망가뜨린 해군기지 싫어요. 아름다운 평화의 섬 함께 만들어가요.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내. 주민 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온갖 위법 편법 탈법 불법 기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내. 주민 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온갖 위법 편법 탈법 군사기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이지스함 핵잠수함 항공모함 싫어요. 돌고래가 뛰어노는 바다가 좋아요. 아름다운 바다를 함께 만들어가요.
안녕하세요. 아유, 저기 저 한라산 좀 보세요. 저쪽에 한라산 보이시나요? 네네. 지금 그 군관사 건물에 걸려서 잘 안 보이는데 굉장히 그 맑은 날에 지금 잘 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좀 이따 보시고요. 이쪽으로 남쪽으로 오시면 해군기지 보이시나요? 예. 이 해군기지 저쪽으로 크루즈 한 대 커다란 거 보이시나요? 예, 저 크루즈 한 대 커다란 거 보이죠? 네네. 그런데 여러분이 서 있는 여기 이 자리는 어떤 자리였을까요? 이 자리 아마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구럼비라는 굉장히 커다란 바위 해안이었습니다. 이 바위 해안은 저기 앞에 바닷물이 보이듯이 바닷물과 민물이 만나서 다양한 정말 수많은 생명들이 살고 있었던 곳인데 이곳이 이렇게 시멘트로 덮이고 또 파괴되면서 지금 군사기지가 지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많은 청소년분들이 오셨는데 제가 정말 죄송해요. 그 아름다운 구럼비를 저희가 더 이상 여러분들이 못 보게 하고 이렇게 흉측한 군사기지를 보이게 드린 것에 대해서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각성하라! <laughs> 어른들은 각성하라! 어른들은 각성하라! 네, 그리고 이 우리가 서 있는 여기 조금만 더 오시면 상상하실 수 있어요. 아, 저 콘크리트 바닥에 아름다운 구럼비 바위가 살았구나. 저 바다에 또한 유네스코 지정 연산호가 살았구나. 그런 걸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여기에 군함들이 들어오기 전에 얼마나 아름다웠을까를 상상해 보세요. 그래서 여기 우리들이 매일 오는 이유는 바로 이 군사기지가 얼마나 우리의 평화와 환경에 위협적이고 그리고 이 군사기지가 얼마나 비민주적으로 불법적으로 폭력적으로 세워졌는지 상기하는 데 있습니다. 근데 이곳은 단지 군사기지가 아니라 또한 민군 복합항이라기도 해서 크루즈가 오는데 저도 잘 몰랐는데요. 크루즈 한 대가 올 때마다 자동차 84,000대에 달하는 이산화탄소가 배출된다고 합니다. 즉 우리가 요즘 기후위기, 환경오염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여기에서 군함이 한번 군사훈련 나갈 때마다 크루즈가 한번 올 때마다 엄청나게 생태계가 파괴되고 또 기후온난화가 더 악화됩니다. 평화와 평화, 위협받는 것은 평화뿐만이 아니죠. 그래서 괜찮은 분들은 우리 구호 외치고 괜찮지 않은 분들은 그냥 입속에서 웅얼거리거나 그냥 같이 그냥 생각하시기만 해도 좋습니다. 괜찮죠? 네. 생태계를 파괴하고 기후재앙 악화시키는 제주 해군기지 전쟁기지 폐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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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를 동북아 화약고로 만드는 제주해군기지 폐쇄하라!
폐쇄하라! 폐쇄하라! 폐쇄하라!
모든 전쟁훈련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네, 그리고 우리 카레가 몇 가지 더